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 일본군의 배들이 부산 앞바다를 온통 뒤덮으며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로 쳐들어온 일본군은 아홉 개 부대 십오만 팔천칠백 명. 다음 날 부산 진성은 네 시간 만에 함락됐습니다. 임진년에 일본이 일으킨 전쟁 임진왜란. 그 기나긴 칠 년 전쟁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임진왜란을 일으킨 장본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일본은 임진왜란 직전 백여 년 동안 전국시대의 내전을 겪었는데요. 이 혼란을 수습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과 명나라에게 다시 무역의 길을 열어달라고 요청했지만 무시당하자 중국 대륙까지 점령하겠다는 야욕을 품고 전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난 지 사흘 뒤에 소식을 듣게 된 조정은 당시 최고의 명장이라 불렸던 신립을 보내 충주를 지키게 했습니다. 충주는 한양으로 바로 진격할 수 있는 전략적 요충지였는데요. 기병대를 거느렸던 신립은 문경새재의 험준함을 이용해 적을 막자는 부하장수들의 말을 듣지 않고 탄금대 넓은 들판에 진을 쳤습니다. 그러나 당시 탄금대는 주변이 온통 논인 저습지대라 말과 사람이 움직이기도 힘든 곳이었죠. 결국 발이 푹푹 빠지는 저습지대에서 기병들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쓰러졌습니다. 그런데 왜 신립은 탄금대에서 일본군과 맞서 싸우려고 했던 것일까요? 당시 조선군의 전투는 먼저 화포나 화살로 공격한 다음 기병이 돌격해 적을 무찌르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게다가 적이 쳐들어오면 그 주변 지역의 군사들이 모여 있다가 한양에서 내려온 장수의 명령을 받아 싸우는 이른바 제승방약의 전법을 채택하고 있었죠. 그런데 당시 조선은 이백 년 동안 평화로운 시절을 보내면서 제대로 훈련을 받은 군사가 거의 없었습니다. 게다가 일본군에게는 조총이라는 신무기가 있었습니다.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 해서 이름 붙여진 조총은 포르투갈인들이 일본에 와서 전해준 것입니다. 총열이 길고 가늠쇠와 개머리판이 달려있어 현대적 소총의 구조와 비슷했는데요. 최대 사거리인 이백 미터로 임진왜란 당시 육지 전투에선 엄청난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믿었던 신립장군과 탄금대가 적의 손에 떨어지자 사월 삼십일 선조는 수도 한양을 버리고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된 지 이십 일이 되지 않아서 조선의 한양은 일본군의 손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는 일본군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던 이때, 그러나 조선은 끝이 없을 것 같은 패전의 늪에서 구출해준 전쟁 영웅 이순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전쟁이 일어나기 전부터 군함을 만들고 병사를 훈련하며 이날을 준비해왔던 것이죠. 철저한 준비 끝에 일 차 출동에 올랐던 이순신 함대는 드디어 오월 칠일 옥포 앞바다에서 노략질을 하는 삼십여 척의 일본 함대를 발견하고 스물여섯 척을 격침시켰습니다. 조선 수군은 단 한 명만 다친 완벽한 승리였는데요. 이 옥포해전은 패전만 거듭하던 조선군에게 처음으로 승리의 기쁨을 안겨주었고, 이순신 함대는 잇따른 전투에서도 승전보를 울렸습니다.